자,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승선을 하면 위험한 직종을 일을 할 때 무조건 보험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조금 반대 성향이에요. 저도 이제 실습 때 생명보험, 그리고 실비, 그리고 유니버설. 아, 이 유니버설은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보험 아줌마가 유니버설 좋으니까 들어놓으세요 해서 유니버설 들었어. 완전 뭐 덤탱이 썼지, 덤탱이. 근데 이게 20년, 실비는 평생 유지하는 거고 생명은 20년, 20년 납이에요. 유니버설도 20년 납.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와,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보험료가 정말 정말 힘들어요. 생명보험이랑 유니버설 내는데 한 달에 30만 원이 나가. 엄청 세죠? 생명보험이 우리가 만약에 내가 깨꼬닥했다, 죽었다, 그러면 2억이 나오고, 뭐 유니버설은 뭐 이렇게 뭐 암 뭐 이런 거 뭐 등등등인데 그런 거는 좀 제외하고 죽으면 2억이 나온다. 자, 그러면 배에서 죽을 수도 있죠. 배에서 죽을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2억에 대해서 죽거나 장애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장애 등급이 1등급에서 3등급 정도 안에 들어간다, 완전 불구가 되었다, 그러면 2억을 받겠죠. 자, 근데 우리 생각을 해보면 30만 원, 매달 30만 원이야. 1년에 360만 원, 10년에 3,600만 원, 그리고 20년에 7,200만 원을 태워야 돼. 7,200만 원을 태우고 내가 깨꼬닥 할 수도 있지만 깨꼬닥을 안 하면 이 돈 어떡하지? 뭐 나중에 환급 받아야죠. 뭐 720만 원 주겠죠. 20년 동안 투자 엄청 했는데 뭐 1억도 안 된 돈을 그냥 받겠죠. 만약에 내가 사망을 안 하면. 자, 저는 이렇게 풀 보험을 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주니어들한테는 야, 보험은 들지 마라. 보험은 진짜 헤비하다. 니 이거 한 달에 30만 원 유지하려고 하면 월급이 얼마 정도 돼야 되는지 아나? 내 예전에 육상 다닐 때 340만 원 받았다. 세후. 야, 육상 세후 340 받으면 30만 원 보험비 나가고 50만 원 집세 나가고 그리고 30만 원 유류세, 차 이런 데 나가고, 그리고 이제 육상 나갔으니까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그래도 7, 80 깨지고. 자, 그럼 얼마예요 벌써? 80만 원 깨지고 60만 원, 110만 원, 뭐 200만 원. 남는 게 140만 원이에요. 이 140만 원 또 열심히 모아야죠. 열심히 모으면 1년에 열심히 모으면 한 1,500만 원 될라나? 1,540만 원 되네. 1,540만 원. 아, 이런 삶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배를 낳았지만, 아, 자꾸 뭐 다른 쪽으로 빠지는데, 이 보험은 내가 육상 근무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만큼의 이 capa로 들고 있어야 돼요. 뭐 생명보험, 뭐 실비 이런 걸로. 유니버설은 진짜 하지 마세요. 저는 완전 사기 당했거든요. 생명보험, 실비, 뭐 암보험 이런 거 해가지고 제 생각에 한 달에 한 10만 원, 뭐 15만 원 요 정도가 충분한 것 같아요. 30만 원 넘어가는 순간 우리가 육상에서 버티기가 조금 힘들다. 그리고 생명보험 같은 거 중간에 한 10년 정도 납입하다가 깨보면 진짜 완전 개손해거든요. 그리고 또 왜 가입을 하지 않는데, 만약에 승선을 해가지고 내가 깨꼬닥했다, 죽었다, 그러면 유족 보상이 나와요. 이 유족 보상은 승선급의 130, 아, 1300일을 줘요. 1300일. 근데 직무상 내가 일을 하다가 깨꼬닥하면 1300일. 그리고 내가 자다가 깨꼬닥했다. 직무 외 1000일을 줘요. 자, 그럼 기관장이 하루에 대충 30만 원을 번다. 그러면 3억 9천, 뭐 3억 정도를 깨꼬닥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장례비로 또 120일치를 주거든요. 120일치. 그럼 120일치면 또 이것도 한 3,600만 원이야. 그러면 거의 한 4천, 4억 2천, 4억 3천 그 정도 돼요. 그래서 굳이 내가 생명보험을 넣어가지고 추가로 더 받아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20년 납을 다 했기 때문에 알아서 잘라줄게.
아빠 잘라줘.
괜찮은데 우리 애기들 위해서 조금 더 이거를 보태서 하면 좋다. 하지만 총각이다. 내가 총각이다. 그리고 내가 자식을 놓을 뭐 생각도 없다. 결혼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 진짜 생명보험은 아니고 실비는 무조건 들어야 되고, 그리고 치과보험 뭐 이런 거는 그냥 자기 돈으로 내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러면 내가 이 30만 원을 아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무조건 투자로 돌리세요. 투자. 이 투자를 돌리는데 내가 아파트 살 돈, 아파트 살 돈 이런 걸로 하지 말고 계좌 하나를 트세요. 계좌 하나를 틀어. 계좌 하나를 틀어가지고 얘는 치료비 명목으로 이제 뭐 주식 투자를 하든 채권을 하든 해서 계속 모아야 됩니다.
아빠.
오늘 이렇게 승선 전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제가 이제 승선하고 주니어들한테 말해주는 걸로는 보험을 가입하지 마라. 실비만 유지해라. 그리고 요즘에는 좋은 회사들이 있어요. 이제 휴가 중에 내가 병원을 가잖아요. 병원을 가면 이 병원비까지 처리를 해줘. 그러면 굳이 실비가 필요 없을 가능성이 많아요.
아빠.
그래도 실비는 유지해라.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이 회사 계속 다닐지 안 다닐지 모르겠고, 만약에 60살 돼가지고 이제 아프기 시작하는데 이 실비가 없다. 그러면 돈 많이 깨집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이제 잘라줄까? 한번 보자. 이거 어떻게 그렸는데?
나 유치원에서, 아니 꾸기지 마. 이거 유치원에서 레모랑 시나몬이랑 같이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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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자르라고? 시나몬으로 자르고 이거 자르고 이거 자르고 이거 자르고 이거 자르고 다 자르라고?
응.
알았어.
밑에까지 다 자르라고?
어, 알았어.